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배 업그레이드 버전, 주파수 변환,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, Mi 홈 앱 팬 지원, 46,507원, 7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배 업그레이드 버전, 주파수 변환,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, Mi 홈 앱 팬 지원, 46,507원, 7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배 업그레이드 버전, 주파수 변환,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, Mi 홈 앱 팬 지원, 46,507원, 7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배 업그레이드 버전, 주파수 변환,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, Mi 홈 앱 팬 지원, 46,507원, 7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배 업그레이드 버전, 주파수 변환, 전기 플로어 스탠딩 팬, Mi 홈 앱 팬 지원.